뭐만 하면 배지를 준다는 게임. 야, 이거 광기 게임이네. 진짜 많아. 막 스폰에도 배지 주고 뭐 이동, 점프 다 있고 베이스 플레이트를 만지세요. 내려도 겁나 많아. 막 F를 누르세요. 그럼 A B C D E F G 이거 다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? 에프 십일을 누르세요. 어, 이게 근데 배지가 하루에 게임에 다섯 개씩밖에 못 추가해서 아직도 맨날 추가하고 있는 것 같아, 제작자가. 업데이트 날짜가 바로 오늘이거든? 막 브이알로 플레이하세요. 근데 그건 힘들 것 같은데 지금? vr 있긴 한데 좀 먼지 쌓이고 있어가지고 꺼내고 싶은지 모르. 일단 최대한 얻어야 되니까 뭐가 필요하든 다 해볼게요. 뭐 들어오자마자 뭐 겁나 주는데? 음악 음소거. 음악을 음소거한 것도 줘? 다시 켜는 거. 그 음악 해제. 움직이면 야, 정신없어. 겁나 많이 줘. 체크리스트가 체크리스트가 있고 기부. 기부 메뉴 열기. 근데 기부를 했을 때 배지는 안 준대. 그럼 안 해. 이 로벅스도 안 해. 배지가 백구십칠 개 있는 사람이 있는데? 그리고 한 개 차이로 이걸 못 얻은 사람들은 뭘까? 겁나 움직이는 거, 베이스 플레이트 만지는 거. 아, 맞아. 이거 클릭하는 것도 있었어. 이거 스폰 포인트 클릭. 하고 있는 게 없는데 뭔가 배지가 늘어나 자꾸. 그냥 본계로 와서 다시 해볼게요. 일단 버튼들 누르곤 있는데, 어우, 왼쪽 사각형 브라켓. 뛰는 것도 뭐 주겠죠. 점프, 베이스 플레이트를 터치. 오케이. 재설정 했고 왼쪽 컨트롤. 야, 심지어 윈도우 버튼 이런 것도 있는 거 아니야? 와, 또 뭐가 있을까? 그냥 생각하려니까 어, 이것도 클릭해. 여기 앉기, 의자를 클릭하기, 또 다른 유저를 클릭하기, 다른 유저에 닿기. 어, 저 위에 올라가기도 뭐 있지 않을까? 올라왔어. leaderboard에 서기, 춤추기. 야, 근데 이거 떨어져서 죽기도 있었는데 저기까지 걸어가야 돼? 아니, 어떻게 배지를 백오십, 이 서버 일 위가 백오십이 개인데 어떻게 저거밖에 못 얻는 거야? 내가 진짜 다 얻어줄게. 야, 이거 따라해. 이거 주냐? 어, 해, 오케이. 뭐야, 이것들 다 누른 줄 알았는데 안 눌러졌나봐. 이게 배지가 일 초마다 쿨타임이 있다고 하네. 너무 빨리 이렇게 하면 안 되고 하나씩. 제, 야, 이거 좀 노가다인데? 그래도 랭커를 먹기 위해서 이 배지가 안 들어와요. 클릭 중인데. 오케이. 에프 일부터 십까지 다 눌러야 돼. 이거 나중에 하자. 야, 설마, 야, 게임패드 눌러야 돼. 그 엑스박스 컨트롤러 연결해가지고. 그리고 backquote는 뭘까? 야, 영어로 보자. 대문자, 그리고 탭, 이거 야, 빡세다. 맵에서 떨어지기. 야, 게임패드를 꽂았다가 다시 빼라는 그런 것도 있어. 코나미 코드는 뭘까? 빈 서버에 들어가세요. 그룹을 들어가세요. 야, 이거 주인장 만나는 건 어떡해. 게임 주인장 만나는 거는 저것 때문에 못 깨는 거 아닐까? 거의 일단 떨어지러 오긴 했습니다. 어, 음악 다시 하고, 뭐 가는 길에 할 수 있는 거, 마이크 켜기, 그리고 채팅 닫기, 이거 하기. 뭐 설마 캡처 이런 것도 해야 돼? 뒤져. 힘들었다. 야, 내 계정이 이메일로 인증하고 폰으로도 인증해야 되고 프리미엄도 있어야 되고. <laughs> 야, leaderboard에 서는 거 머리 좀 대줘보세요, 니마. Stand here, 오케이? 의자 위에, 의자 위에. 아, 안다. 오케이. 아, 아, 오케이. 왜 서는 거 안 깨져? 왜 안 깨지냐? 이 계정으로 아직 안 깼는데. 얘가 자리 막고 있어서 얘 밀어버려. 어! 어, 아, 아, 싸가지 없는. 그룹에 들어가라니까 가입했고요. 제접 좀 이따가 하면 이치 미국 해시태그 영국은 뭘까? 야, 오케이. 뭐 이상한 것들 다 얻고 있습니다 일단. 아, 그리고 컨트롤러가 컨트롤러가 있기 망정이지 없는 사람들은 한 삼만 원 최소 주고 사, 사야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연결하는 선을 못 찾겠다. 딴 거부터 일단 이 친구를 또 참가하래. 이 게임 하는 친구가 일단 emote 쓰고요. 왜 안 돼? 내놔. 친구 이백 명이 있으세요. 야, 이건 아니잖아. 친구 요청 받아서 이백 명 채워야 돼, 내가 이 게임 하려고? 일단 뭐 블록시 콜라를 마시세요. 생각보다 개어렵네. 그리고 아예 불가능한 것들도 많아, 일반 유저들한테는. 그래도 벌써 팔십구 중에 이백 개 했습니다. 블록시 콜라가 그룹을 들어가면 받네요. 먹고 이걸 또 떨어뜨리는 것도 있었어. 오케이. 다시 먹는 거 있나? 오케이. 뭐가 너네도 필요하면 로블록스 인턴, 스타크리에이터. 와, 스타크리에이터 아니어서 억울해서 못 살겠어. 모바일로 또 와야 된다고 하는데 일단 아직 안 한 것들 해주고 에프 원, 쓰리, 에프 투 누르니까 녹화 끊기네. 반했어, 반 넘게. 문제는 지금 쉬운 것만 다 해가지고 어려운 것만 백 개 남았다는 거야. Down, left, right. D-pad는 또 뭐냐? 아이, 아이 컨트롤에서 이 움직이는 것들. Left super는 뭘까? 이건 못 얻는다는데? 오른쪽 shift. 야, shift 누르고 눌러야지 플러스가 적용돼. 이거 아니, 이 님들이 해봐야 돼 이거. 아니 키보드에 이런 특수부호까지, 예를 들어 물음표 치고 슬래시도 치고 이것도 따옴표 치고 큰 따옴표 치고 다 해야 돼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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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오십육 개는 근데 금방 가겠는데? 뭐 다가왔는데 이제 슬슬 진짜 어려운 게 시작되는 거지. 와, 키보드 저 구석에 있는 저런 것도 다 써야 돼. Insert 그래픽 레벨들 열 개. 아, 뭐 볼륨은 뭐 없나? 없네. 그래픽 레벨, 카메라 민감도 뭐 없고. 아니 왜 안 줘 그래픽? 구. 아니 안 주는 이유 좀? 일단 내가 일 등입니다 서버에서. 아, 백오십육 개는 아무것도 아니었구나. 야, 근데 랭커가 사람들은 막 스타 플레이어에다가 제작자 만나고 그런 사람들 아닐까? 야, 이걸로 직접 이렇게 해야 되네. 플러스 마이너스 누르면 안 되고 여러 번씩 이렇게. 다 됐다. 일 레벨. 오케이, 완료. 해시태그. 해시태그를 안 했네. 사람들 채팅에 난리치고 있는 것 봐. leaderboard가 천십 명만 해주지 말고 좀 한 백 명 정도까지 해주지. 기다려봐. 모바일로 딱 하고 온다. 일단 여기 가서 꽉 찬 서버에 들어가는 거를 깨겠습니다. 야, 베이스 플레이트를 만지라는 거는 지금 만지고 있잖아. 왜 안 되는 거야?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명으로 줄었어. 나오자마자. 비공개 서버 가자. 일단 두 개가 한 번에 깨졌어요. 비어있는 서버랑 비공개 서버. vr 서버 마이크 잠깐 연결 해제한 다음에 알식스로 꽉 찬 서버를 가야 돼. 이런데 코나미 코드. 야, 이거를 다 위, 위, 아래, 아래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B, A. 오케이. 위, 위, 아래, 아래, 왼쪽, 오른쪽, 오른, B, A. 오케이. 아, <laughs> 이게 뭔지도 모르는데 오나미는 하는데 이건 뭐, 이게 무슨 비디오 게임에서 핵을 켜는 그런 버튼이라고 하네요. 치, 치팅 모드를 켜는. 친구가 없는 것도 젠가. 백팔십구 개. 야, 일곱 개만 더 묻었냐? <laughs> 일단 아니 불가능한 거 빼고 다 얻는다고 해보자. vr 하나, 이거 불가능, 불가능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개 늘려도 백구십사 개인데 가능한 거를 다 해도 이건 답이 없다. 적어도 이 사람들은 이 중에 하나에다가 제작자도 만난 거야. 그렇게 해서 백구십오 개인데 백구십육 개인 사람들은 뭘까?
이 중에서 두 개라는 거지. 로블록스 인턴에다가 스타크리에이터, verified 배지도 있겠지. 야, 나는 최선을 다했다. 일 등 누군지 쳐보겠습니다. 어, 미쿠짱인데? 일단 제작자에다가 스타 이거에다가 뭐 인프-, 유튜버기도 하겠죠. 친구 이백 명 찍었다가 지웠나 보네. 뭐 현실의 벽에 막혀서 불가능하네요. 일반 유저도 좀 더 할 수 있게 만들어주지.